안녕하십니까, 텃밭친구입니다. 이번에는 풍란 목부작 소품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소품이란 말 그대로 이 소재가 크지 않은 작다는 말인데요. 이런 소품에는 어떤 난을 얼마나 붙이는 게 좋을까요? 이 소재는 약 한 45cm 정도 되고요. 요거는 한 30cm 정도 됩니다. 이 두 소재를 가만히 보면은 작지만은 상당히 그 둘 다 모양이 아주 재밌습니다. 이 소재는 이제 소나무 송진이 뭉쳐진 그런 나무인데요. 이 앞에 물결 무늬가 상당히 일품입니다. 언뜻 보면은 여기 위쪽이 사람 이렇게 모양 같기도 하고요. 이 바닷가에 이제 파도를 맞으면서 서 있는 그런 바위 같기도 하고요. 이 감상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 무늬 쪽은 될 수 있는 대로 이 앞쪽은 살리고 이 옆 뒤쪽으로 두엽난을 몇 개만 붙이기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 소재는 아카시아 나무 뿌리 부분인데요. 언뜻 보면 무엇을 안고 있는 듯한 그런 형상입니다. 이 형상에 맞게 역시 두엽난을 몇 개만 붙여서 이 소재가 가지고 있는 그 모습들을 최대한 살리고 또 여백의 미도 확보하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. 이 앞쪽을 살리고요. 옆에 뒤쪽으로. 네. 여기다 붙이겠습니다. 본드를 양쪽에다 붙이고요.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좀 세게 누르는 게 좋습니다. 붙었고요.
두 번째 난을 붙이겠습니다. 이게 쉽게 잘 안 붙네요. 예, 두 번째 난 붙였습니다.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붙이고요. 요건 이제 아카시아 나무인데요. 요것도 요 형상을 살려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작은 거를 하나 붙여보겠습니다. 네, 붙었고요. 두 번째 난은 여기다 붙이겠습니다.
물을 뿌리고 이제 이 접착제를 발라주고요. 또 난에다도 접착제를 발라줍니다. 이 난에 접착제가 묻는다고 해서 난이 죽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마지막으로요, 하나 더 붙여보겠습니다. 네, 일단 둘 다 완성이 됐는데요. 어떻습니까? 개인의 취향에 따라 이제 다르긴 하지만은 저는 이 소재의 모습을 살려서 두엽난으로 최대한 적게 붙이고 이 나무의 무늬나 모습은 이제 함께 감상하는 방향으로 목부작을 만들었습니다. 이 앞쪽에 무늬를 살리고요. 그래서 이 무늬도 보고 난도 보고, 또 이 소재는 이제 이게 뭔가 이게 안고 있는 형상이기 때문에 그 안쪽에다, 안고 있는 양팔 안쪽에다 두엽난을 이렇게 몇 개 붙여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